안녕하세요. 땁따꿍티비입니다. 오늘은 스키장이 아니라 숲, 아니, 나무가 있는 곳으로 왔습니다. 이번에는 장기 프로젝트인 국토종주 자전거길 여행 프로젝트를 시작하겠습니다. 먼저 도장부터 찍으러. 여기가 어디야? 이거 찍으면 돼? 출발하겠습니다. 어디로 가? 나가는데?
쭉 가, 이제. 쭉 가면 돼. 이 길 따라 쭉 가면 돼. 자. 응. 쭉 가면 돼. 파란불입니다. 건너가시죠.
아빠는?
가자. 너 먼저 가. 쭉 직진. 저 자, 자전거 아저씨 따라가면 된다. 어. 근데 우린 위로 가야 돼. 인도, 인도 위로 자전거길로 가야 돼.
응.
여기에
어? 좋아. 많이 왔다 벌써.
이 킬로미터밖에 안 왔어.
<laughs> 어, 이야기해.
오늘도 재밌잖아. 어때?
오늘 롯데 야구 경기 있지? 두 시에 잠실에서 롯데 대 엘지.
또 해?
오늘은 이기겠지?
유튜브잖아.
니퍼트가 온 선발인가?
어?
누가 선발일까?
퍼트는 다른
아, 맞지. 니퍼트는 두산이지.
은퇴했어, 방금.
사직 예수 누구지?
어?
사직 예수.
아니요?
사직 예수.
김한준 아니야?
김현중 말고 외국인 중에 머리 긴 선수 있잖아.
응? 못 봤어?
어, 윌커슨.
신지훈이가 들었는데 우장만 별명을 바보 뚱땡이라고 그러는데 신지훈이 맨날 그러고 다녀. 나중에 별명을.
아니, 왜 유서면을 놀리는 거야? 그지? 우리 팀 선수 유서면, 유강남.
근데 왜 핫도그는 왜 중간에 있으니까 강남 쪽쪽이 있는데
그니까. 네. 부지런히 타고 있는 답답공 어린이입니다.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.
안 내고 있어.
속도를 안 내고 있습니다.
다 내고 있어.
내고 있습니다.
안 내고 있거든.
안 내고 있습니다.
내고 있거든.
말장난을 하고 있습니다.
아니거든.
맞거든.
아니거든.
답답꿍을 추월하는 아빠입니다. 답답꿍을 거의 다 따라잡았습니다.
너무 이상한데?
답답꿍이 아무리 발을 저어봤자 아빠는 따라갑니다.
뭐야?
다 따라왔습니다.
이게 뭐야?
다 따라왔습니다. 추월 직전입니다.
무슨 짓거리야? 삼십오 킬로미터.
좋아, 잠시 휴식. 천천히.
나 뭐 안 먹고 물만 마신대.
좋아, 수분 보충, 수분 보충 타임.
아빠는 안 먹어?
이제 팔 킬로미터 왔고 십삼 킬로미터 남았어. 근데 뭐 별로 자전거 탄 것 같지도 않은데 벌써 팔 킬로미터 나왔어.
다리, 다리가,
형 조심해, 앞에 봐야지.
다리야.
그래, 그 운동, 자전거는 다리 아플라고 타는 거야.
왜?
운동이, 운동이 아, 그런 거야. 스키도 타면 많이 타면 아프잖아. 근데 이렇게 자전거를 타서 다리를 단련시켜놔야 겨울에 스키를 잘 탈 수 있어. 스키를 꽉꽉 눌러줄 수 있거든. 그렇게 생각지 않아? 이제 한 십이 킬로미터 정도 더 가면 될걸. 아빠 아들 티비. 형 앞에 보고 가야지.
내가 경사님 있으면 좋겠다.
왜?
어?
왜 경사님이면 좋겠어?
그냥 해변 안 이거는 그냥 하나도 안 떨어지는
형아, 그건 다시 위에 올라가야지 내려오지. <laughs> 어? 위치 에너지로 바꿔줘야지 그게 다시 운동 에너지로 바뀌어서 안 좋아도 내려오는 거지.
자기 경사면에 경사가 사십 도고
태영아, 여기 나왔네. 십 킬로미터 남았다. 이제 십 킬로미터. 좋아, 십 킬로미터 남았어.
중간에 이제 그러면
형, 절반 이상 더 왔다. 좋아.
음,
갈게. 어? 아빠 천천히 갈게.
에이, 이럴 줄 알았다.
추월이다! 예. 추월이다!
아, 이 높이까지 나오고.
안녕! 안녕! 아이고 힘들어.
과거에서 있는 거 알고 있어, 나도. 야!
아이고 이번에 못, 못, 추월 못했다. 할 거야? 할 거야? 추월 할 거야? 예! 아빠의 승리!
아,
일 킬로미터 남았을 때 대결? 좋아.
삼 분 남았습니다.
다 와간다, 다 와가.
아,
우리 도착해서,
우리 집 도착해서 이건 뭐
아, 저기 자전거 내려온다. 조심해라. 잠깐만, 국토종주가 어디야? 어, 오른쪽으로 가래, 오른쪽으로. 이제 한 오 킬로미터 남았을걸? 어, 근데 엄마는 왜 아빠가 사달라는 소고기를 안 사줘? 아빠가 돈도 줬는데?
몰라.
그게 와야지 너도 소고기 먹는 거 아니야?
맞아, 그거 뭐,
아니, 그럼 반칙이지. 그지?
이제 한 오 킬로미터?
오 점 칠 킬로미터 지나가는데
알겠어.
이거 하는 거 있어가지고 그렇게 산타
이제 아직 이 킬로미터? 아니. 지금부터 하면 너무 힘들어.
아, 여기 쿠팡이
여기 마켓컬리인데? 마켓컬리인데?
이거인 거야.
마켓컬리 쿠팡이랑 비슷한 건데 다른 거야. 아직 아니야. 형아, 멈춰봐. 잠깐만, 한 번만 더 보고 가자, 지도. 자, 이제 오백 미터 남았다. 인증센터까지 대결이다. 준비, 출발!
대결이야.
알아.
오백 미터밖에 안 남았어. 어? 일 킬로미터가 천 미터.
일 미터가
어?
일 미터가
일 미터가 백 미터라는 말이 무슨 말이야?
일 미터가 몇 미터인데?
일 미터가 일 미터지?
일 미터가 미터로 치면 일 미터가 까먹었다.
센치로? 센티미터로 치면 일 미터는 백 센티미터지? 다 와간다. 저기 빨간색 버스가 보인다. 저기야! 아빠 쫓아간다! 야, 여기 오른쪽에 자전거 오는 거 조심해. 좋아. 좋아, 땁따꿍 승리.
<laughs> 아, 응. 내가 이겼다. <laughs> 아, 아, 아.
엄마 한참 기다렸어.
한참? 몇 시간?
하지만 완벽한 승리는 아니지.
왜?
아직 불안하지.
응.
아빠가 먼저 도장 찍어야지. 승리다.
아니, 그게 어딨어. 그게 진정한 승리지. <laughs> 아이고, 힘들어. 음, 되나? 안 되나? 응?
오, 한 번만, 한 번만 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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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된 거야.
어, 됐다. 제대로 됐다.
오늘 국토종주 첫 코스를 완료한 소감이 어떻습니까?
너무 힘들어요.
보람은 있습니까?
아니요.
보람 없습니까?
<laughs>
알겠습니다. 이거 계속 게, 기록에 남는 거야, 평생. 끝.